에스콰이어 4화는 감동과 긴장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까지 모두 담아내며 시청자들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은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극의 말미 이혼한 전와이프가 임신한 모습으로 나타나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냐?
뭐가 미안해? 끝맺음 제대로 하고 시작된 관계야.
그렇다고 고등학교 친구 전부인이랑 결혼을 해?
그럼 4화 줄거리와 5화 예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동학대 사건을 맡지 않던 윤석훈 변호사가 5억 원이라는 거액의 수임료를 받고 악랄한 기업 대표의 변호를 맡으면서 그의 진짜 의도가 궁금했습니다. 나쁜 사람처럼 보이는 이도 선의를 가질 수 있고 반대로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 이도 악행을 저지를 수 있다는 그의 대사는 이번 회차의 핵심을 꿰뚫는 명대사였습니다. 윤석훈은 일부러 아이에게 줄 인형 선물을 사들고 최철민 대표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아이에게 선물을 주고 싶다는 핑계로 아이를 직접 보게 된 것이죠. 오랜 시간 폭력에 노출되어 무력해져 있는 아이에게는 또래에게서 볼 수 없는 어두운 얼굴과 공허한 눈빛, 공포에 질린 표정, 그리고 최철민이 한마디 할 때마다 움찔 놀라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그런 아이를 보며 안타까움에 윤석훈의 표정은 어두워졌습니다. 그는 아동학대 정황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인턴 변호사 강효민과 겉으로는 갈등하는 듯 보였지만 사실은 물밑에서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일부러 가정부를 몰아붙여 최철민 대표의 경계심을 풀게 만들고 그 틈을 타 최철민의 뒷조사를 시작하고 그의 비리를 파헤쳐 피해 아동을 구해내기 위한 연막작전을 펼쳤죠. 이 모든 것이 윤석훈의 큰 그림이었음이 밝혀지는 순간 시청자들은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느꼈습니다. 특히 윤석훈이 최철민에게 너 같은 놈도 부모가 되는데라며 주먹을 날리는 장면은 그동안 억눌러왔던 분노와 슬픔이 폭발하는 감정의 절정이었습니다. 그 순간 최철민의 후견인이 등장하며 위기가 발생하는 듯 보였으나 이 모든 것이 윤석훈이 미리 손을 써둔 큰 그림이라는 반전이 드러납니다. 윤석훈은 후견인에게 최철민의 자금 횡령 정보를 제공하며 그를 응징할 수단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최철민은 자신이 딸에게 했던 고통을 그대로 되돌려받으며 처절하게 무너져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안겼습니다. 이후 최철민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불안 증세에 시달리고 파산에 이어 사기와 횡령죄로 구속되기까지 합니다. 윤석훈은 수임료 5억 원을 딸의 신탁 계좌에 넣어주었고 가정폭력으로 이혼했던 엄마가 양육권을 되찾으며 사건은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됩니다. 효민은 석훈이 이혼한 아내와 강아지를 공동 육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됩니다. 효민은 출근하지 않는 석훈을 걱정하는 자신의 마음을 친구들에게 들키자 손사래를 치며 부인하고 석훈 앞에서 얼굴을 붉히는 등 이미 석훈에 대한 감정이 시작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돌식남 윤석훈에 대한 강효민의 짝사랑은 극의 재미를 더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짝사랑으로 끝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두 사람의 러브라인을 응원합니다. 한편 석훈은 해쉬가 동물병원에 입원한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는 전부인의 현 남편도 와 있는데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수록 두 사람은 유치하게 서로를 견제합니다. 알고 보니 두 사람은 고등학교 친구였고 석훈과 전부인이 이혼한 지 2년 후 우연히 다시 만나 재혼한 사이였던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 등장한 석훈의 전부인 연아. 배가 불러 임신한 연아를 보고 석훈은 놀랍니다.
결혼 전 두 사람은 아이 없이 둘이서만 행복하게 살기로 합의했지만 석훈이 우연히 버려진 임신 테스트기를 발견하면서 아내의 임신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아내는 상의도 없이 아이를 지웠고 이것이 두 사람이 헤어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녀가 임신한 채 눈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윤석훈의 표정에서 복잡한 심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5화에서는 강효민이 뜻밖의 소송 위기에 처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효민은 유명 작가에게 저작권 침해로 고소당한 청각장애인 아마추어 화가를 돕기 위해 사건을 맡습니다. 하지만 공판 하루 전에야 소장을 받는 초유의 상황에 직면하고 선임 변호사에게 상의 없이 사건을 수임해 선배들의 걱정을 삽니다. 일주일 만에 재판을 어떻게 준비할래? 라는 말처럼 촉박한 시간 안에 재판을 준비해야 하는 효민은 위기에 몰립니다. 이처럼 무모해 보였던 효민의 선택에 윤석훈은 말없이 힘을 보태 함께 변론을 준비합니다. 효민을 돕기 위해 일찍 출근했지만 이미 와서 일을 하고 있는 효민에게 괜히 핀잔을 주는 츤데레 같은 모습도 보여줍니다. 하지만 재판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재판장에서 상대 측에게 유도 신문한다는 공격을 받은 효민은 당황하며 혼란스러워합니다. 거기다 상대편 변호사는 전남친 한성찬입니다. 결국 윤 변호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라며 윤석훈에게 간절히 도움을 청하는데요. 과연 윤석훈은 그녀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두 사람의 썸은 과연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츤데레 윤석훈과 직진녀 강효민의 로맨스도 놓치지 마세요. 에스콰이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